안녕하세요. 큰 태풍도 지나가고 그래서 가까운 저희 그 지역에서 좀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데요. 남포에 버섯 산행을 좀 왔습니다. 왔는데 지금 한 중턱까지 올라오더라 특별한 걸 보질 못했어요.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만한 버섯을 못 봤는데, 이러다 만날 수도 있겠죠. 어떤 버섯들이 있는지, 식용버섯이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는 철이기 때문에 좀 주로 이제 식용버섯 위주로 가급적이면 그렇게 보여드리려고 들어왔는데요. 일부러 큰 산 안 가고 야산을 선택을 했어요. 그래야 이제 요즘 나오는 버섯들이 좀 있는데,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지금 아직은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. 좀 더 돌아다니면서 보이는 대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일 것 같은, 잠깐만요. 여기 뭐 하나 있긴 있다. 자, 여기에 이게 보통 여기는 일찍 나오는데, 자, 여러분 뭐 같아요? 표면에 털이 지금 보이지는 않는데요. 이게 아마 물기 때문에 그렇고, 이거는 갈색 털 뿔나팔 버섯인데요. 지금 이게 지금도 나오네요. 저희 지역에도 이게 나오네요. 이게 지금 꾀꼬리 버섯 종류는 지금은 이제 붉은 그 꾀꼬리 버섯하고, 그 다음에 꾀꼬리 버섯, 그 다음에 뭐 민무늬라고도 하고 또 꾀꼬리 버섯 아제비라고도 하고, 공식 명칭이 없다 보니까 임시명으로 쓰고 있는 뒤에 그 주름살처럼 생긴 게 안 보이는 게 있거든요. 지금 그것이 나올 시기예요, 여기는. 근데 이게 지금 어떻게 보통 우리 지역에서 7월 달에 주로 많이 보이는 게 보이네요. 이게 그러니까 딱 한 나오는 시기에 정확하게 딱 나오는 게 아닌가 봐요. 이렇게도 나오고 저렇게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도 보이죠? 제가 이제 꾀꼬리 버섯 종류는 지금 두 번, 세 번에 걸쳐서 아마 올렸기 때문에 그 어떤 그 맛이라든가 그 특성, 그리고 그 약리작용도 굉장히 뛰어나다고 그랬죠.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설명을 했기 때문에, 아이고, 여기는 바위가 있는 데는 거의 없어요. 없는데, 자, 또 뭐가 보일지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약간 음지 쪽으로 넘어왔더니 이제 보이기는 시작하는데요. 아이고, 근데 <laughs> 모기가 너무 많습니다. 자, 여기는 또 뭔가요? 그물버섯류로 보이는데요. 야, 이렇게 돼가지고는 저도 잘 구분을 못하겠습니다. 냄새가 굉장히 진한데. 자, 일단 그물버섯 속의 버섯, 정확히 모르는 건 저는 상태가 좀 바뀌면 진짜 구분하기가 힘들어요. 이렇게 또 보이고, 자, 주변에 좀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좀 촉촉한 기운이 많이 있기 때문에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조금 더 내려가 보면, 여기는 <laughs> 불로초가 너무 너무 큰데요. 자, 영지버섯, 약용으로 쓰죠. 영지라 하죠. 영지 또는 불로초. 이름이 자꾸 바뀌어 가지고 뭐한데, 약용으로는 많이 알려져 있죠. 우리 몸에 굉장히 유익한 것들이 있는데, 자, 여기 또 모르는 버섯이 또 보이는데요. 모르는 버섯인지 아니면 약간 변형이 돼, 모르는 버섯인 줄 알았습니다. 네네. 자, 이것도 뿔나팔인가? 뿔나팔 버섯 속인데요. 자, 이거를 딱 아주 정확히 구분 짓기가 어렵네요. 자, 갈색털 뿔나팔 버섯으로 추정이 됩니다. 모든 조건이 다 같아요. 근데 색깔이 좀 더 또 선명해 가지고, 근데 이상하게 저게 많이 나는 건데 저렇게 몇 개씩 몇 개씩 보여요. 자, 약간 우거지니까 저런 것들이 보여요. 다니기는 아주 고약한데, 자, 이제 목질 버섯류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죠. 많이 많이 자랐네요. 구멍장이, 아유, 버섯 속에 버섯들, 과죠. 과. 또 보이는 대로 보여드릴게요.
아니, 9월에 고사리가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어요. 9월에도 고사리가 나오나요? <laughs> 저도 잘, 여기는 또 춘란도 이렇게 보이고. <laughs> 또 여기도 이렇게 버섯이 보이는데요. 자, 이런 형태로 보이는데, 옆에 좀 상한 게 있으니까 요거를 좀 보고 뭔가, 겉모습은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요. 아이고, 이게 지금 너무 조금 흐리게 해서 봐야, 자, 이제 자세히 보이시죠? 자, 이거는 이제 애기밀 버섯으로 보이는데요. 자, 애기밀 버섯이 맞습니다. 어렸을 때는 좀 더 이보다 어둡죠. 그리고 이제 서서히 지나면서 이렇게 지금은 이제 완전 성균인데요. 자루가 또 약간 골이 있고, 그 다음에 진한 색깔. 자, 이거는 식용입니다. 식용이고, 근데 이와 유사한 것들이 굉장히 많죠. 뭐 선녀밀이라든가, 그 다음에 다발선녀, 다 임시명들이라 이름들이 전부 다 부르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죠. 예, 학명은 같습니다. 그런데 부르는 사람마다 약간 다르기 때문에 그 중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게, 자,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도 임시명일 거예요. 저 오렌지 밀버섯 얘기 들어보셨죠? 그걸 뭐 구분 애기버섯이라고도 하고요. 애기밀버섯이라고도 하고, 그 부분은 이 자루가 오렌지 색깔처럼 약간 노래요. 그래서 이제 그게 구분이 되고요. 진짜 구분하기 힘든 게 이거예요. 근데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오렌지밀이나 그 애기밀 버섯 구분애기하고 오렌지밀하고 같다 그랬죠. 그 다음에 또 버터 또 애기밀이라고 있어요. 이제 그런 것들은 식용이고 나머지는 식독 불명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식독 불명은 함부로 안 돼요. 근데 제가 그 중북에를 자주 가는데요. 거기에서 보면은 물에다 우려 놓은 걸 보면은 다 섞여 있어요. 사실은 어떤 때는 겁이 납니다. 이걸 과연 먹어도 될런지. 식독 불명이라는 건 그 이유가 분명히 있거든요. 물론 식독 불명은 큰 위험성은 없다라는 분도 계세요. 반면에 또 그거를 독성분을 구분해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을 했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거든요. 우리 독버섯이라고 하는 것 중에는 일부 지역에서 먹지 않습니까? 근데 그것도 역시 실제로 문제를 일으킨 사람이 있어요.
그렇기 때문에 뭐 딱 찍어 얘기하면 우리 닭다리 버섯이라는 게 흰 가시광대 버섯이죠. 그런데 분명히 독버섯으로 분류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통적으로 먹어왔기 때문에 먹는데, 그 정상 아주 일반적인 체질을 가진 사람은 문제가 안 되는데요. 그 간 부전을 일으켜서 사망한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그 독버섯이라고 한 거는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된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건 저 개인적인 생각이기도 하고요. 자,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 무엇들이 있을지. 어이구, 여기는 또 난초가 잔뜩 있네요. 제가 또 보고자 하는 거는 없고, 어째 난초 보러 오면은 버섯이 보이고, 버섯 보러 오면은 난초가 보이고. <laughs> 정말 재밌어요, 재밌어. <laughs> 아, 그리 높지 않은 산에도 어쨌든 워낙 올해 비가 많아서 그런가, 예, 버섯들이 조금씩 보여요. 예. 그리고 특이한 건 올해 일찍 나왔죠. 좀 늦게 나와야 될 것들이 9월에, 저희 지역에서 9월에 주로 보이는 버섯이 8월에 다 보였어요. 그 다음에 그래서 과연 9월에 10월, 9월, 10월에 버섯이 보일지, 정말 궁금합니다. <laughs> 어떻게 될지 저 진짜 궁금해요. 자, 여기도 또 이 산은 이게 굉장히 많네요. 자, 반드시 이거는 겉 표면보다 밑 자루를 보고 확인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. 자, 똑같죠? 이것도 애기밀버섯 식용입니다. 이 산은 이게 많이 나네요. 여기저기 지금 돌아다니면서 좀 봤어요. 이렇게 주변에 좀 보이죠? 좀 많이 보입니다. 이렇게 되고, 어린 모습이 좀 이렇게 특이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찾는데 그건 또 안 보여요. 아주 그 유균에서 성균 그러니까 유균에서 성균 진입할 때 모양이 좀 다른 모습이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거 많이 헷갈린다 그래가지고 그걸 좀 보여드리려 했더니 그거는 안 보입니다. 또 거꾸로. <laughs> 자, 많은 부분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, 이 산에는 제가 오전에 좀 올랐거든요. 올랐는데 몇 가지 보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. 나오는 대로 이제 아마 그 비도 충분히 왔고 그렇기 때문에 가을 버섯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보이는 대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